여러분 안녕하세요. 식띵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프로크리에이트 어플 내에서 그림을 조금 더 수월하게 그릴 수 있게 도와주는 그리기 가이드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리기 가이드 기능의 기본적인 개념과 쓰임새를 설명드리고 이어지는 다음 영상에서 해당 기능을 사용하여 소점 있는 그림을 스케치하는 과정을 직접 보여드릴게요. 그리기 가이드 기능은 좌측 상단 동작 탭에 캔버스에서 켜고 끌 수 있습니다. 해당 기능을 활성화시키면 바로 아래에 편집 그리기 가이드를 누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그리기 가이드의 투디 격자, 등거리, 원근, 대칭의 세부 기능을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투디 격자는 모는 종이 노트처럼 그림을 그릴 때 사용할 수 있는 격자 무늬가 캔버스에 활성화됩니다. 격자의 불투명도와 두께, 그리고 캔버스에 나타날 격자의 간격을 조정할 수 있는 크기가 있죠. 상단에 있는 이 알록달록한 막대에서는 가이드라인의 색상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는 브러쉬 색상과 쉽게 구별 가능한 색상으로 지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기 도움받기 기능을 활성화한 상태로 완료 버튼을 눌러볼게요. 캔버스에 격자 무늬가 나타났죠? 말 그대로 가이드라인이라 실제로 그려진 것은 아니라서 최종 이미지에는 드러나지 않습니다. 펜슬로 작업을 해보면 자를 댄 것처럼 가로와 세로의 직선으로만 그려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격자를 참고하면서 반듯한 직선이나 사각형을 그릴 때 유용하겠죠? 꼭 격자 위에서 작업을 하지 않아도 선이 그어지지만 직선에서 벗어나 그리려고 하면 그려지지 않죠. 이유는 아까 그리기 도움받기 기능을 활성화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기 가이드를 사용해서 작업을 하다가 중간중간 해당 기능을 비활성화하고 싶다면 편집 그리기 가이드로 들어가서 비활성화해도 되지만 더 간편한 방법으로 레이어 창으로 들어가 보세요. 해당 레이어 이름 아래 보조라는 글자가 적혀 있으면 그리기 도움받기 기능이 활성화된 상태입니다. 레이어 썸네일을 터치한 후 체크 표시가 되어 있는 그리기 도우미 기능을 터치하면 보조 글자가 사라지고 그리기 제약도 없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경우에 따라서 기능 사용을 껐다 켰다 해주시면 됩니다.
유의하실 점은 이 방법이 아니라 캔버스 메뉴에서 그리기 가이드만 해제하면 해당 레이어에 활성화된 그리기 도우미는 그대로 있기 때문에 격자 가이드라인이 캔버스에서 사라지더라도 도우미 기능은 계속 사용 상태로 남습니다. 다음으로 등거리는 소점이나 왜곡 없이 가로 세로선이 모두 동일한 거리에 있는 그림을 그릴 때 유용하죠. 건축에서 많이 사용하는 등각투상도나 정투상도, 그 외에 이런 미니어처 느낌의 드로잉을 그릴 때 사용할 수 있겠네요. 원근은 소점, 소실점이 있는 그림을 그릴 때 유용한 가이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소실점은 그림이나 사진에서 대상의 선들을 연장했을 때 만나는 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근을 누르고 화면 특정 부분을 터치하면 소실점이 형성되면서 점을 기준으로 모이는 기준선들이 만들어집니다. 생성한 소실점을 한 번 더 터치하면 이동이나 삭제, 각각의 색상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프로크리에이트에서는 일 점, 이 점, 삼 점 투시도를 위한 원근 가이드라인을 지원합니다. 그리고자 하는 이미지의 소실점 개수에 따라 가이드를 형성해 주시면 되겠죠. 원근 기능이 활성화되면 소점에 맞는 선과 더불어 가로, 세로 직선을 그을 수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이외의 선을 긋기 위해서는 레이어 창에서 그리기 도우미를 비활성화하는 방법도 있지만, 추가적인 방법으로 동작 탭에 설정으로 와서 제스처 제어를 누르신 다음 퀵 쉐입로 오셔서 그리기 후 유지를 활성화한 채 펜슬로 선을 그은 후 떼지 않고 유지하면 선의 방향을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퀵 쉐입도 원래는 직선이나 도형을 그릴 때 도움을 주는 기능이지만 이런 경우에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대칭 기능은 대칭을 이루는 형태에서 축의 한쪽 면을 작업하면 나머지 부분을 자동으로 완성시켜주는 기능입니다. 옵션을 통해서 수직 수평만이 아니라 사분면, 방사상에서 대칭인 그림을 그릴 때도 사용할 수 있죠. 예를 들어 데칼코마니 같이 대칭을 이루는 형태나 만다라처럼 반복적인 패턴을 이루는 형태를 그릴 때 사용하면 좋겠네요. 대칭 기능을 사용할 때는 멀리 떨어진 부분에서는 상관없지만 대칭축이나 대칭점에 가까운 부분에서 작업할 때는 맞닿는 부분이 어색하게 처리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중심축이나 중심점 같은 경우는 캔버스 중앙만이 아니라 파란 점을 누른 상태로 움직여주면 이동이 가능하고 초록점을 움직이면 축을 기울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프로크리에이트 그리기 가이드 기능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가이드 기능을 이용해서 대칭과 원근이 복합적으로 적용되는 형태를 실전에서 어떻게 그려나가는지 보여드리니까 같이 시청해주세요. 그러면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그리고 보내셨길 바랍니다.